어, 저번에 위에 두 골은 비닐 피복 벗겼었고요. 아래 두 골은 안 벗겼었는데 오늘 벗겼습니다. 무름병이 아무래도 자꾸 저거 되는 것 같아서. 어, 벗기고 나니까 이 실뿌리가 이게 하얗게 보이네요. 음, 사슴벌레도 한 마리 있고요. 이 배추에 이게 검은 점이 생기더라고요. 이게 또 무름병이겠죠? 이거. 저번 어제 여기서 네 포기 뽑고 요 밑에 중간쯤에서 한 폭 뽑고 그래서 다섯 포기 뽑았는데 이 아랫줄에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줄기를 이렇게 꺾어 봤는데 줄기 쪽에는 없어서 일단 상황을 보려고요. 물러지면 그때 처리해야죠. 뭐.